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방금 저는 서울에 잘 도착했습니다. 제주도에 있는 동안 가족끼리 오랜만에 대화도 많이 나눴고 내년 계획 정리도 잘 마쳤는데요. 내일 오랜만에 잠시 생방송을 하며 자세한 이야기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름 사진으로 다들 힐링하시길 바라고요. 지난 이틀간 영상을 못해서 입이 근질근질할 정도였습니다. 최근 윤석열 대통령은 government engagement라면서 되도 않는 영어를 쓰고 어그로를 끌다가 또 많은 비판을 불러오고 있죠. 대통령뿐만 아니라 김건희 씨도 계속해서 부정적인 이슈로 포트를 뒤덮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특히 이명박 씨의 사면을 기어코 저렇게 해내네요. 많은 논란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무리하게 강행하더니 국민의힘 장동혁 원내대변인은 오히려 김경수 전 지사에게 잘못을 인정하고 국민들께 용서를 구하라고 뻔뻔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저렇게 선빵을 치면 뭐 다 된다 이런 겁니까? 이에 오늘 안귀령 상근 부대변인은 국민께 용서를 구해야 할 사람은 이명박 씨다 라고 반격에 나섰습니다. 당장 징역 십칠 년, 벌금 백삼십억, 추징금 오십칠억 팔천만 원을 선고받고 많은 논란을 키우며 수감된 범죄자인데 그마저도 황제 복역을 하다가 형 집행정지를 받고 집에서 꿀 빨고 있는 게 현실 아닙니까? 국민의힘의 주장을 그대로 돌려주면 저런 사람을 사명복권시키면서 뭐가 그렇게 당당하냐 이거죠. 이거야말로 국민 분열 사면이란 거고요. 최근 한동훈 장관도 기고만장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다른 국민처럼 이 나라의 사법 시스템 안에서 대응하면 될 문제고 그래야만 하는 게 이 나라의 법이다. 최근 야당 탄압이란 비판이 나오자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말 자체는 맞는 말이죠. 그런데 문제는 자기네 사람들은 성역 중에서도 성역이 되고 그저 전 정부 털기, 야당 탄압, 언론 탄압, 국민 탄압 이러고 있으니까 비판받는 거 아닙니까? 이에 대해서도 참으로 뻔뻔하다. 본인과 윤석열 가족 수사는 안 하냐? 민주당에선 이렇게 대응에 나섰는데요. 왜 대통령 가족은 예외냐 이런 지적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당장 한동훈 장관은 본인이 연루됐던 검언유착 의혹에 대해 수사가 정치적이고 사건을 조작하려는 의심까지 들었다고 주장한 바 있는데요. 최근 정진웅 검사가 무죄 확정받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사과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오히려 그걸 넘어서 성찰하라고 뻔뻔한 태도를 보였고요. 김건희 씨와 윤석열 장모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연루됐다는 증거가 차고 넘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도 단 한 차례 소환 조사도 안 하고 있죠. 이들은 성역입니까? 이재명 대표를 수사하기 위해 검사 육십여 명을 투입했지만 제대로 된 물증도 안 나오니까 지금 방향을 튼 거 아니냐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저들의 내로남불 행태에 대해선 안귀령 부대변인식의 미러링이 밀착 마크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당장 한동훈 장관 관련해서도 십수가지 문제들이 의혹 제기가 된 바 있고 여기에 뭐 하나 제대로 해명하고 넘어간 것도 없습니다. 한동훈 장관 딸 같은 경우엔 말에 입 아플 정도죠. 십구 년도 가을에 검찰이 움직였듯이 한동훈 장관 딸을 탈탈 털었더라면 지금 저렇게 고개를 빳빳이 들고 있을 수 있겠습니까?
다른 걸 다 떠나서 저렇게 타임머신 타고 온 것도 아니고 봉사활동에 대해서도 제대로 대답도 못하고 어영부영 넘어간 게 현실이죠. 게다가 최근 증권 전문가도 김건희 씨의 주가 조작 정황을 두고 사실상 검사가 폭로한 거다 이렇게 주장한 바 있지 않습니까? 지난 십이월 이일 재판에서 검사가 김건희 씨의 주가 조작 가담을 폭로했는데 이젠 못 덮는다 이거죠. 증권사 근무 경력 이십이 년의 베테랑이 이렇게 주장하고 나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어영부영 넘어가고 있으니 장경태 최고위원은 김건희 씨는 가짜 인생에서 가짜 행보로 당당하게 다니고 있다 이렇게 꼬집은 거 아닙니까? 조용한 내조를 하겠다더니 지금 저게 조용한 내조입니까? 온 세상에 어그로 다 끌고 다니고 있습니다. 논란이 되자 대통령실에선 선 일정 후에 공개하는 방식을 고수했는데 이러니 기획 미담이란 얘기가 나오는 거고요. 저렇게 가짜 행보를 보이면서 많은 국민들의 분노를 키우지 말고 검찰의 출석이나 당당하게 해라 이런 얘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당장 소환조사 한 번 안 받은 김건희 씨의 사건이 이대로 종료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나오고 있는데요. 초부자 감세 논란은 이명박 시즌투라는 지적을 받는 윤석열 정부의 민낯을 그대로 보여준 거라 봅니다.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민주당은 세게 나가야 된다. 범죄자를 겁낼 게 뭐가 있냐? 차고 넘치는 증거로 진작 구속됐어야 할 김건희 씨가 왜 저러고 다니는지 모멸감이 들 정도다. 이런 주장에도 많은 공감이 이어지고 있네요. 기가 막히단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나머지 도이치 주가 조작 관련자들은 죄다 구속이 됐는데 당장 김건희 씨만 저렇게 소환조사 한번 제대로 안 되고 이게 성역이 아닌 뭡니까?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뿐만 아니라 허위 학력, 경력 이런 거야말로 불공정 아닙니까? 떡하니 논문 관련해서도 수많은 문제제기가 있었는데 어영부영 그냥 덮고 넘어간 게 현실이고요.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법으로 대응해야 된다는 한동훈 장관, 지금 본인 문제와 앞서 보셨던 윤석열 장모, 김건희 씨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뭐가 이상하다는 생각 안 듭니까? 저들은 저렇게 언플하면서 이재명 대표를 찍어내려 하지만 민생과 민주를 챙기는 이재명 대표는 최근 예산안을 합의해내기도 했습니다. 정부가 전액 삭감하려 했던 지역화폐 예산, 공공임대주택 관련 예산 증액하는 데 성공했고 이외로도 공공형 노인 일자리, 경로당 냉난방비, 양곡비 지원, 쌀값 안정화를 위한 예산, 전월세 보증금 대출 이자 보전 지원, 장애인 취업 지원, 청년 내일채움 공제 확대 등 취약계층을 위해 최선을 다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특권 감세에 집착하는 정부 여당에 맞서 초부자 감세를 일부 저지하는 성과를 거두기도 했는데요. 무엇보다 이 말이 가장 와닿았습니다. 가짜 엄마가 아이 팔을 잡아당기면 진짜 엄마는 놓아줄 수밖에 없다는 건데요. 보수 진보를 떠나 지금 국민을 생각하는 정치인이 누구냐? 이걸 따져보면 쉽게 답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런 와중에도 민주당 욕만 하는 건 오히려 국민의힘과 정부가 바라는 거 아닐까요? 민주당이 잘하는 걸 계속해서 널리 알리는 것도 중요하다고 보고요. 국민 우선, 민생 제일의 기조 아래 정부의 특권 편향 정책을 계속 견제하고 민생 해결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보였습니다. 무엇보다 법인세 감세를 주장한 정부 여당 반드시 책임을 져야 된다는 거고요. 나중에 가서 쓱 말을 바꾸겠지만 조목조목 집어내고 비판해야 된다고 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오히려 예산에 불만을 표하고 있는데 가짜 엄마와 진짜 엄마의 이야기가 굉장히 와닿지 않습니까?
이러니 윤석열 대통령이 삐진 거 아니냐? 어떻게 저런 걸 대통령이라고 우리가 앉혀놓을 수 있냐? 이런 비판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이런 와중에 한덕수 총리는 선물 배달 간다면서 산타로 변신해서 저렇게 코스프레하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국민들이 한덕수 산타를 보고 싶다 한 겁니까? 저럴 시간에 민생 챙기고 십이 구 참사 유가족분들 만나서 이야기 듣고 대책 마련하고 진상규명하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그리고 내일 생방송을 통해 민주당 김윤덕 의원이 청년들한테 어떤 불을 질렀는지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시간 나시는 분들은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